어!
에이, 깨졌어. 에이.
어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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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휴. 우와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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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처음에.
에. 뭐야 저건? 뭐야?
아, 육십육. 이게 이십일 제일 세게 탄.
따야 소리부터. 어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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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휴. 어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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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휴. 아니야, 아니야. 저 형은 괜찮아. 저 형은 괜찮아. 오토바이가 작살났어. 뭐야, 다쳤어? 형!
나무 부러졌어. 야, 괜찮아? 아니, 여기 이렇게 부딪힌 것 같은데.
어, 학수. 학수 살렸네.
어우, 천만다행이다.
야, 저 형 키 커서 사는 거야.
야, 저 저기 저기.
진배 아니야, 여긴 진배 아니야. 반배, 반배. 형 세우는 게 나아요, 세우는 게 나. 오지 마.
오, 했어.
아, 땅 파지 마, 땅 파지 마라. 땅 파지 마, 땅 파지 마, 땅 파지 마, 땅 파지 마. 아, 왜 땅을 파요?
어, 또 동생이 자를 거요. 아, 동생이.
왜 이렇게 말을 안 들을까?
저는 형, 직진으로 오니까 왜 자꾸 이쪽으로 와?
오.
아니, 저, 저, 백으로.
예.
오, 잘 돌려, 바이크로.
뭐야, 축내. 우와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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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야야야야야. 물 떨어졌다.
기다려봐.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 일로 와봐, 용환아.
물 떨어졌어.
물 아니야, 물 아니야.
이 코스로 다 해서 왔다 갔다.
내 거 아니야? 아, 용환이? 어, 나이스.
야, 얘는 왜 점프가 안 떠져?
잘 누르니까.
오토바이가 뭔가 안 좋은데?
유당강 알피엠이지 않아? 뭐 멧돼지요? 글로 왜 들어가요?
껌이 왜 글로 갔냐?
껌이 거기 있으니까.
박수 오늘 올라와야 되는데. 아, 야야야야야.
잘 돌리네.
나이스.
나이스!
아니, 왜 안.
학수야!
오! 오!
아, 아쉽다, 아쉽다. 아, 아깝다.
온다. 껌, 껌 온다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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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, 나이스. 아, 아깝다, 아깝다, 아까워. 아, 안 돼, 안 돼.
어.
절로 돌려. 일로 돌려서 가. 야, 학수가 이겼어. 반바퀴 차이로 이겼어. 오, 아유, 진짜, 진짜 갱신이 올라오네, 진짜. 아유, 갱신이 올라와, 갱신이.
쟤 있었어 뭐. 나와 이 새끼야.
잘했네. 아, 나 치지마, 치지마.
아파, 아파, 아파.
어!
에이, 깨졌어.
아, 잘했네, 그래도.
에이.
잘 걸쳤네.
해줘, 줘. 깨졌어?
깨졌지.
안 깨졌어.
아니, 안 깨졌어. 안, 저도 안 나.
빠각 소리 났어.
안 나왔다.
딱도 깨진 거. 옆에 측면 깨졌나 보다.
괜찮아, 학수야. 다 그렇게 아프면서 크는 거야.
야, 안 다치게만 하면 돼. 누구처럼.
이발 봐, 누구처럼 왜 이렇게 작게 얘기해?
<laughs> 내가
누구한테 혼날까봐.
깨졌어?
아, 만지지 마요. 아, 같이 공범되는 것 같잖아.
내가 그랬어.
안 깨진 것 같아.